오래간만에 동영상 올립니다. 저기 류현진이가 요새 뜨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서 그 류현진이 사주는 어떤가 싶어가지고선 이렇게 오늘 올립니다. 제가 몇 년 전에, 40여 년 전에 이렇게 크리에이팅 커셔 사주를 올리면서 크리에이팅 커셔도 이게 같은 계유일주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류현진 사주를 잠깐 언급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는 이렇게 류현진이가 뭐 어떻게 되냐 뭐 이렇게 저기 하는데, 그 오늘은 류현진 사주 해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제 이거를 좀 보려고 해요. 류현진이가 8년 해가지고 170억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선 그 우리나라 이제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친구 이제 사주를 이렇게 보니까는 과연 이제 우리나라 들어와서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될까 뭐 그걸 좀 예측해 보려고 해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도 이정후 사주를 올렸었거든요. 이정후 사주는 상당히 그 영웅 사주예요. 이제 기회주로 자기 자신 저기 하는데, 그 저기 이정후는 올해 샌프란시스코 해가지고선 올해부터 그런 두각을 나타냅니다. 이제 그거는 그 사주 이렇게 나타내 이렇게 이제 풀이해서 올렸죠. 그 류현진은 1980년 3월 25일 그 양력 이렇게 인천에 태어났어요. 그 올해 이제 38살이죠. 그 사주는 그 저기를 보면은 정묘, 계묘, 계유 이렇게 돼요. 신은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아들, 딸을 낳았다 이렇게 했으니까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이제 묘유충대가 이혼 저기수가 많은데 또 뭐가 있냐면 이렇게 해외 나가서 근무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이렇게 역마해가지고선 계사일주가 아니면은 이렇게 계해, 지살 있는 그것이 아니야 해가지고 사실은 해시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아들 낳고 딸 낳고 이제 이렇게 해봤다는 거 보면은, 저기 보면은 이게 계축 해가지고선 이렇게 유축 합의돼 가지고선, 유축 합의돼 가지고 자식궁이 괜찮다 이렇게 봐가지고 저는 축시도 받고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봤을 때 <clears throat> 그 이렇게 본래 이게 묘유충이 있으면은 이혼수가 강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자식이 아들 딸 낳고 막 콩닥콩 사는 거 이렇게 보면은 이게 사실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요. 사시가 왜 그러냐면 이게 역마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외국 나가서 근무하고 뭐 이렇게 이러고 그랬으니까는 사시해가지고 사유는 또 합의돼가지고 자식 저기가 좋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사주에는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일지하고 월지하고 이렇게 서로 충되면은 사이가 안 좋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시댁하고. 그래서 이혼수가 상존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 자식궁이 이렇게 들어붙어 있으면은 이혼을 하고 이게 자식 때문에 이혼하고 자식하고 잘 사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이렇게 보면은 뭐가 되냐면은 그 되면은 이제 그 대운행은 6으로 나가죠. 6으로 나가지고 이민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민, 신축, 경자, 기해, 무술, 정유 이렇게 쭉 나가고 그래요. 요게 일반 신사는 이렇고 그 12운성은 이렇고 12신사는 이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서 일반적인 걸 뽑았죠. 그래가지고서 이 사주를 이제 오행구성으로 보면은 이제 시를 모르는 상태에서 보면은 시를 제가 보기에는 그 축시해가지고 계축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은 이게 계기게 이렇게 하는 게 천간에 이제 계수가 많이 투관되어 있는 사람들이 이게 이렇게 되게 이게 자기 주관이 강하고 이제 주변하고 잘 어울리고 뭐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게 유축 합의돼 가지고서 이제 자식이 나면은 아들 딸 골고루 낳고 하면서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 오행 구성을 보면은 이렇게 그 오행 구성을 보면은 관성을 먼저 놓고 그 다음에 인수, 비겁, 식상, 재성 이렇게 놓으면은 수성은 일단은 여섯 자를 보면은 두 개 있고 저기 하고죠. 그러니까 이 사주 자체는 이게 이제 이 사주 자체는 시를 저기 하더라도 이게 계축으로 놓으면 이 축토만에 이제 관성이 있고 실상은 이렇게 관성이 이제 미약한 사주라 그래요. 그러면서도 이 사주가 이제 그 이것이 이제 식신이고 또 식신이고 이거는 비겁이고 이렇게 하더라도 요거는 이게 연지하고 월지가 식상으로만 가 있기 때문에 이게 약간 신약적으로 끼울었습니다. 그래가지고선 이 자체가 이제 유금하고 이 비겁 계수만 얼간의 계수만 이 사람한테 돕게 하고 하는데 전반적으로 보면 이렇게 신약과 신약을 약간 이게 가름할 수 없는 경우라 하는데 이렇게 결정적으로 월지가 이제 식상이라서 약간 신약적으로 끼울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천간에 이게 저기를 알 수 없으니까 시를 알 수 없으니까 비정격, 식신격, 욕편인사주고 약간 신약이니까 이 유금 편인이 이 사람한테 이제 용신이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일지가 자기한테 용신이 되면 일단은 이제 현명한 배우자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배우자가 많이 도와주고 하는 이제 그런 식의 역할이 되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딸 낳고 아들 낳고 만점으로 이렇게 자식 두고 오는 걸 보면 이렇게 축시가 아니겠냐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사주는 약간 신약하게 되면 인수하고 비겁이 오면은 일단은 이제 경기운이 괜찮아요. 경기운이 그렇거든요. 근데 이 사주가 제가 이렇게 그 사주를 보면서 딱 이렇게 보니까는 상당히 특징이 있더라고요. 보통 사주에는 이렇게 사주는 이렇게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오행론, 육신론, 운성론, 신살론 네 가지를 해가지고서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사주의 특성은 이렇게 오행론, 육신론 가지고 특성을 나타나는 경우도 많지만 이렇게 신살이나 운성 가지고도 상당히 좋게 특성을 가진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류현진 사주에는 뭐냐면 이렇게 운성하고 이 신살 측면에서 상당히 아주 구성이 잘 돼 있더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냐면 특성은 뭐냐면 일단은 이게 이제 묘모해서 장성이 됩니다. 이게 장성이 돼가지고 상당히 고집이 세요. 그러면서도 결정적으로 이 장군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고집도 세면서 장군이 있어가지고 뭐냐면 이렇게 자기 줏대가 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그냥 무조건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렇게 고집 부려가지고 자기 이렇게 뜻을 안 굽힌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장성적인 장군인 사람들이 이렇게 영구지기로 가면은 잘하고 모르고 하면은 아주 그냥 자기 굽히질 않고 잘해요. 그리고 또 뭐면 지지 않으라는 게 있어요. 이 장군이 있으면요. 지지 않으려면서도 상당히 자기 고집대로 미끌어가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이 있는 것 반면에 뭐냐면 이렇게 이 12운성이 장생장생이에요. 12운성 12개 중에서 이 장생이 제일 좋습니다. 이 장생장생이 오면은 부모 때도 좋고 하지면은 자기가 이 살아가면서 이 장생해가지고 직업운이 좋고 어려서부터 잘 승승장구 잘 나간다 그렇게 해요. 거기에다 이 천을귀신이 같이 있으면은 재주가 좋다, 어질다 뭐 이렇게 얘기해요. 장생에서 천을귀신이 좋으면은 상당히 그 뭐라 그럴까, 재주가 좋고 여러 사람이 돕고 그냥 착하다, 이제 그러고 어질다 뭐 그런 것이 나타나고 그런 게 있어요. 특히 여기서 이게 복성이라고 있는 건 이게는 은근히 귀인이 돕는다, 복이 덕스럽게 온다 하는 그런 것이 있어요. 특히 이 사주의 또 특징이 뭐냐면 이 천주길신이 있다는 겁니다. 이 천주길신은 뭐냐면 이렇게 이게 천부적인 주방장이라는 뜻이 이렇게 있지만은 이게 하늘나라 주방장이었다고 이렇게 해석하는 것도 있지만 이 천주귀신이 그러니까는 어렸을 때는 되게 이제 약하게 태어나고 비실비실 태어났다가 잘 먹어요. 잘 먹어가지고 이 체력이 되게 당당해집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190kg 그래가지고 딱 보면 떡대고 쫙 벌어지고 한 것은 이 천주귀신에서 온 그런 것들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주가 뭐냐면은 이 오행론이나 육신론상에서는 별 이제 특징적인 걸 못 잡아내는데 운성과 신살 중에서는 상당히 좋은 귀신이 딱 틀에 맞게끔 이게 맞춰져 가지고 조합이 잘 돼 있다는 그런 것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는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은 이 사주는 장성이 있으면서 장군이 있어가지고 자기 고집이 있으면서도 끝장 보는 성격이고, 그 다음에 천을귀신이 아주 체격이 크고, 그 다음에 장생과 천을귀신이 같이 있어가지고 재주가 상당히 좋다. 그 다음에 복성귀신이 중복돼 있어가지고 뭐냐면은 은근히 여러 귀인이 돕는다, 이런 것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주가 이제 그 상당히 이게 그 뭐 신살과 운성 측면에서는 상당히 조합이 잘 돼 있고 좋은 걸로만 이루어진 그런 식의 사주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사주가 운행을 딱 보면은 그 인수하고 비겁이 오면은 이 친구가 이렇게 득세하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뭐냐면 이 친구가 이렇게 보면은 16살, 16살이니까 고등학교 때서부터 신금해가지고 이 친구한테 돕는 운이 와가지고선 이게 뜨기 시작합니다. 신금될 거. 그 대운 16살 때부터 이렇게 뜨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민해가지고 잘 놀았어요. 이 친구는. 잘 놀았어요. 그래가지고 16세 그 저기 때서부터는 고등학교 때부터는 신금대운이 오면서 이렇게 오면서 신축해가지고 관인상승해가지고 잘 뜬 거죠. 이렇게 쭉 떠서 간 거죠. 그래가지고선 이 친구가 뭐냐면은 2006년도에 이렇게 그 한화 이글스에 들어오거든요. 그때가 20살이었어요. 20살. 20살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축대운에 들게 해가지고 그때서부터 이 친구가 이렇게 이 축은 유축 합의돼가지고 이 사람이 돕는 이게 금성으로 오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게 관운성으로 떴다 그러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시기에는 잘 나갔어요. 그러다가 2013년도에 이 친구가 이렇게 그 2013년도에 경자대운이 접어들면서 그 미국으로 가죠. LA 다저스로 넘어가죠. 그래가지고 경자대운 이렇게 해가지고 10년 동안에 이 친구는 미국에서는 그냥 승승장구 잘 나갔다는 거죠. 그래가지고선 이 친구가 이게 간혹 가다가 이제 그 수술하고 뭐 그런 것이 이렇게 나타나고 그러거든요. 그 수술하고 뭐 이런 것이 이렇게 몇 번 이렇게 15년도에 수술하고 16년도에 뭐 또 수술하고 22년도에 이렇게 토미존 수술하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서 이 친구가 이제 이렇게 나오고 하는데 저기 이렇게 그러니까 26살 때 이제 미국 가가지고서 이 친구가 이렇게 경자에게 해서 자기한테 용의신이라도 잘 나갔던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 38살 갑진년 올해 이제 기해 대운이 접어들었을 때 이렇게 했는데 작년 재작년 때부터는 조금 안 좋았는데 세운이 버텨져가지고 이 친구는 이렇게 잘 나간 거죠. 보통 사주에서 관성이 오면은 이제 승진한다 이렇게 얘기지만 신약한 사주한테는 이렇게 관재수 얽힌다 뭐 이렇게 해서 좀 안 좋게 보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신약한 사주에 편관이 오면 다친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도 세운까지 안 좋으면은 상당히 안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가지고선 작년 재작년에 뭐 코로나도 있고 해가지고 별로 재미를 못 봤어요. 이 관성이었을 때는 버겁고 힘들고. 그러니까는 작년 재작년 이렇게 이민 계미년 할 때 이제 자기한테는 용의신이 와가지고 그런 데로 버텨나가고 그렇게 했죠.
그래가지고선 지금이 뭐냐면은 2024년 갑진년 38살 때 가지고 우리 한국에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들어온 건 저기 보면 이렇게 유진 합이 돼가지고선 그 뭐냐면 이렇게 묘진해 유진합이 돼가지고 약간 그 뭐라 그럴까, 그 직업적으로는 조금 그렇게 안 좋은 의미가 좀 많았죠. 안 좋은 영향이 많았는데 이게 이제 유진합이 되면은 이게 보통 어떻게 해서 합운이 오면은 어떤 새로운 환경에 접어들어가지고 이게 이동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가지고 갑진년 이렇게 지금 왔거든요. 그러면 갑진년 올해 운세는 어떠냐 이렇게 보는데, 일단은 이 친구한테 식신 이게 상관에다가 이게 유진합이 돼가지고 정관운이 왔거든요. 정관에다가 그 상관운이 왔기 때문에 이 친구가 뭐냐면은 전반적인 게 분위기적으로는 자기가 뜨고 되게 득세하는 운이 와 있어요. 그러니까 신약사제 유진 합이 돼 가지고선 금성으로 자기가 쭉 받치니까 이게 전반적으로 뜨는 운이 왔거든요. 근데 이게 상관운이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부상 우려가 좀 있어요. 올해는 부상 우려가 있고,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그렇게 좀 조심해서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식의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올해는 그렇게 전반적인 승수를 보통 10승을 보면은 확연하게 10승을 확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10승을 하게 되면은 한 7, 8승은 패인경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해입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갑진년은 류현진 야구 선수는 뭘 해야 되냐면 약간 부상을 조심하고 좀 조심스럽게 던져야 된다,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서도 등수는 어떻게 보냐면은 10승 기준으로 보면은 한 10승 7, 10승 7패, 뭐 10승 8패 이 정도까지 가는 그런 식의 비등하는 그런 식의 성적이 아니겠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 운은 내년도 비슷하게 갑니다. 이렇게 을사년도 비슷하게 가요. 이렇게 이 친구가 언제냐면 이렇게 8년 동안 하시면은 45살까지라는 얘기거든요. 45살까지인데 이 친구가 언제 좀 이렇게 뜨기 시작하냐면은 이렇게 42살 때 이제 관인상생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뜨긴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나이도 있고 이제 수술도 많이 하고 해가지고선 그 2006년도 이제 그 다음에 그 2013년도 뭐 다저스 있을 때나 한화 있을 때 초창기 때 해가지고 그런 성적을 내기는 쉽지는 않아요. 이게 왜 기냐면은 이게 수술도 했지만은 운이 지금 전반적으로 이렇게 대운상의 관성으로만 가고, 그 다음에 올해가 이제 상관에다가 이게 정관대운을 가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올해는 어느 정도 이렇게 그 자기의 명예가 유지되면서 이렇게 저기 패수도 좀 많다 이렇게 보는 운입니다. 우리 갑진년이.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10승 기준으로 봤을 때 한 10승 7패 이 정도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이 친구가 이제 올해는 들어와 가지고 이 갑진년은 어느 정도 좋은 성적을 내지만 제가 보기에는 패수도 만만치 않게 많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오늘은 류현진 사주에서 얘기를 하는데 류현진이는 이런 오행상이나 육신론상이나 잘 이렇게 알 수가 없는데 이게 특징이 있고 괜찮은 사주라는 거는 제가 이제 운성과 신살 측면에서는 상당히 조화롭고 좋은 길신이 많은 그런 식의 사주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그리고 본래 이렇게 계유일주는 신동엽이가 계유일주예요. 신동엽이가. 그러니까 그 탤런트나 뭐 이렇게 <clears throat> 뭐 아나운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그 신동엽이가 이렇게 그 계유일주인데 이 계유일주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상당히 순발력이 좋고요. 머리 회전이 되게 빠르고요. 이렇게 잡기에 능하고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계유일주 사람들이 이렇게 운동이나 뭐 그 다음에 골프나 뭐 이런 쪽으로도 많이 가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게 노름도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이 계유일주는 이렇게 잡기 좋아하고 그런 것이 있고 그러고 그렇습니다. 이 계유일주 전반적으로는 이렇게 좀 저기였죠. 이렇게 성욕이 좀 세다 이렇게 좀 보고 그런 것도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류현진 사주 이렇게 보고 했는데 올해는 제가 보기에는 10승 기준으로 이렇게 봤을 때 패수도 만만치 않게 있다. 그리고 이제 갑진에 상관이기 때문에 부상을 조심해야 된다. 그렇게 보는 사주입니다. 감사합니다.